오늘 기독교 강요, 구약은 성도의 책이다. 구약은 성도의 책이다. 따라합시다. 구약은 성도의 책이다. 그거 당연한 것 같지만 사실 당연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구약에 대해서 오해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음. 여러분, 구약은 원래 유대인들이 보던 책이었잖아요. 원래 유대인들이 보던 책이었어요. 원래 이방인들은 보지 않았던 유대인들만의 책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성경을 모르고 또 성경의 역사를 모르는 자들은 생각하기를 구약은 히브리어로 쓰인 유대인들만의 책이다 라고 이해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신약은 기독교인들의 책이다 라고 이해도 해요. 그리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자, 구약은 물질적인 부분에 관심이 많아요? 영적인 부분에 관심이 많아요? 물질적인 부분에 관심이 많죠. 우리도 보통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그래서 구약은 물질의 복을 강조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물질에 대한 부요에 대한 구절들은 다 구약에 있단 말이죠. 어. 그 말씀이 어디서 나온지 잘 모르겠어요. 그 하나님은 부를 얻을 능력을 너에게 주시며, 이러한 말씀이 출애굽기인가에 나와요. 예, 이렇게 대놓고 물질의 복을 강조하는 성경이 구약이란 말이죠. 그럼 여러분, 신약은 물질의 복을 강조해요? 영적인 복을 강조해요? 예, 우리가 잘 알다시피 신약은 영적인 복을 강조한다 생각한단 말이죠. 이렇게 구약과 신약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것은 기독교 역사상 굉장히 오래된 거예요. 그래서 구약을 신약과 구별하여 생각한 공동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느 목사님은 구약을 성경하지 않고 신약만 설교하시는 분도 있어요. 왜냐, 구약을 설교하려다 보니까 거기에서 신약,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신약에, 신약에서만 성경 구절을 찾아서 설교하는 목사님도 계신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정말 그럽니까? 정말 구약과 신약은 분리된 걸까요? 구약과 신약은, 구약은 히브리인들의 책이고 신약은 성도의 책일까요? 정말, 정말 그런 것입니까? 정말 그런 것일까요? 자, 이제 이것을 여러분들이 어중간하게 알지 말고 우리가 이 시간에 이 신구약을 통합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지 우리가 구약을 사랑하게 된다는 것이죠.
어느 전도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본인이 구약이, 구약이 좋은 이유는, 구약이 좋은 이유는 거기에 어, 다윗의 이야기가 있어서 본인은 구약이 참 좋고, 신약이 좋은 이유는 신약에는 성령님이 나와서 참 좋다고 이야기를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렇게 구약과 신약이 좋아하는 이유가 다르단 말이죠. 이건 잘못된 거예요. 신구약이 좋은 이유는 하나여야 돼요. 자, 이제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설득하면서 구약이 왜 성도의 책인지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기 원합니다. 먼저 유대인들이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이 아브라함이잖아요. 그 아브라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고요. 아브라함, 일평생 자기 집을 가진 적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은요, 늘 텐트 치고 살았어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유목민이었기 때문에 자기 집이 없었어요. 노년에 노년에 자신의 아내가 죽었을 때에 아내 묻을 무덤 땅 몇 평, 그게 일생의 전부였어요. 그리고요, 아브라함은요, 자기 자신이 살기 위하여 아내를 왕에게 장가 보낸 사람이에요. 이건요, 정말 하면 안 되는 행동이잖아요. 믿음의 조상이라 하기에는 너무 수치스러운 거잖아요. 그리고요, 조카 롯에게 배신을 당합니다. 그렇게 먹여주고 키워줬더니 조카가 본인의 세가 커지니까 삼촌을 떠나겠다고 하고 떠난단 말이죠. 아마도 롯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아들과 같았을 것 같아요. 아들이 없었던, 자녀가 없었던 아브라함한테는 롯이 정말 전부였을 것 같아요. 그리고요, 또 사라와 하갈이 파이팅 하잖아요. 그걸 옆에서 보고 있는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누구 편을 들어야 돼요? 사라 편을 들면 하갈은 쫓겨나는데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이렇게 아브라함은 또 가족 간의 관계 속에서도 고통받았죠. 그것뿐입니까? 독자를 하나님께 바치라는 불같은 시험을 받았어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아브라함이 물질의 복 받았습니까? 예, 받았다 한들 얼마나 받았나요? 나그네로 살았잖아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물질의 복을 안 받았다면 아브라함이 뭔가 이렇게 구약의 형통함을 누렸습니까? 아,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는 그 명령을 받았을 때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이러한 이야기를 계속 하는 이유는 이로 인하여 아브라함이 얻은 것이 무엇이냐는 거죠. 아브라함의 인생을 우리가 다 알잖아요. 그 아브라함의 인생을 통하여 아브라함이 어떤 복을 받았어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사 사라를 애굽 왕에게 아내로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내를 돌려받았을 때 엄청난 재산을 같이 받았기 때문에 물질의 복을 받았다. 그건 안 받아야죠. <laughs> 뭐 아내가 뭐 빌려줬다 받는 것도 아니고, 이건, 이건 수치스러, 아브라함의 수치스러움을 드러내는 거잖아요. 성경은 아브라함에 대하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나와요. 같이 읽어볼까요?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뭘 사모했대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대요. 이 땅에 아브라함은 사는 내내 힘들었던 거예요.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안이네. 아브라함은 이 세상에 살면서 좋은 게 한 번도 없었어요. 좀 좋을라 치면 늘 힘들어요. 아브라함 인생이 뭐가 좋아요? 늘 자식이 없어가지고 전전긍긍하다가 하나님이 자식 준다 해가지고 나이 칠십오 세에 이제 노년을 누려야 하는 이 많은 나이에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났을 때 거기에서 또 왜 할머니가 이렇게 이쁜 거야? 할머니가 이뻐가지고 또 애굽 왕한테 뺏기지를 않나? 그렇게 아들같이 키웠던 롯은 배신을 하질 않나? 그리고 하나님이 늦게 늦게 구십구 세에 아들 하나 줘놓고 그걸 바치라고 하지를 않나? 와, 그리고 나중에 자식이 자라는데 또 사라와 하갈이 타이틀 매치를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집안이 풍지박산이 나고 시끄럽지를 않나? 아, 정말 아브라함의 인생은 좋았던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나중에는 아내가 죽었는데 묻을 곳이 없어가지고 헷사람들한테 땅을 구걸하잖아요. 헷사람들한테 땅을 구걸하죠. 그럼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우리 헷사람이 아브라함한테 땅을 줄 때에 아브라함이 허리 숙여 인사하며 나에게 땅을 주시기 바랍니다 하니까 헷사람이 뭐라고 해요? 기억나요? 예, 그렇게 얘기해요. 아브라함이요, 그냥 가져다 쓰십시오. 당신이 우리한테 얼마나 많은 은혜를 베풀었습니까? 가져다 쓰십시오 한단 말이에요. 무료로 쓰십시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더 허리를 숙여서 인사하면서 나에게 돈을 주고 사십시오. 돈을 주고 파십시오. 돈을 주고 파십시오. 그랬더니 그 헷사람이 뭐라고 해요? 그러면 정 그러시면 은 오십 세겔을 주고 사십시오 라고 해요. 여러분, 그 은 오십 세겔이 어느 정도냐면요, 다윗왕이, 다윗왕이 타작마당 큰 거 사잖아요. 성전, 성전 세우려고 큰 땅 사잖아요. 그때 그 돈이 은 오십 세겔이었어요.
여러분 좀 감이 옵니까? 아브라함 눈탱이 맞은 거 지금 느낌 나옵니까? 완전 완전 깡패예요, 깡패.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그 땅에서 이방인 대접을 받은 거예요. 땅을 달라고 하니까 그 아내를 보들 작은 땅을 주면서 은 오십 세겔을 달래요. 그래서 얻은 게 바로 그 땅이에요. 아브라함이 좋은 게 뭐가 있겠어요? 아브라함이 그 험한 고생을 하면서 그가 얻은 것은 본향이죠. 더 나은 본향. 여러분, 그거 우리랑 닮지 않았어요? 그렇죠. 우리랑 같죠? 성도와 같죠? 오늘날 현, 오늘날 신약의 성도와 같은 거잖아요. 현대를 살고 있는 성도와 너무 같지 않아요? 여러분의 삶에 되는 일이 없죠? 좀 될라치면 힘들죠? 그리고 점점 아프고 고생스럽고 속 썩이는 것처럼 계속 있고 계속 무너지잖아요. 이렇게 무너지면서 우리는 점점 하늘나라를 사모하게 되죠. 누구처럼? 아브라함처럼. 그래서 구약은 유대인의 책이 아니라 성도의 책이에요. 왜냐? 아브라함이 느끼는 신앙 고백이 우리랑 고백하는 신앙 고백이랑 다르지 않잖아요. 여러분, 제가 한때 작곡을 한참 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작곡을 한참 했을 때 아내가 그 앨범 내준다고 한번 스튜디오 가가지고 녹음을 하고 했는데 도저히 용기가 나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접었는데 그때 제가 어, 작곡한 곡 중에 이걸, 이런 곡이 있었어요. 내 육이 무너지면, 내 육이 무너지면, 내 육이 무너지면, 잊어버렸다. <laughs> 긴장해가지고. 예. 여튼 이 가사가 내 육이 무너지면 내 안에 주가 산다는 고백이었어요. 어, 여러분, 성도의 삶은 점점 무너질 거예요. 우리의 육체는 점점 무너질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힘있고 용기 있는 사람 싫어하세요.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힘있고 혈기 팔팔한 사람 싫어하세요. 그런 사람은 놔두세요. 그런데 나중에 힘 빠져가지고 바들바들바들 떨면서 <laughs> 하나님 나 좀 살려달라고 이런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아브라함 같이. 할렐루야. 제가 우리 성도님들을 볼 때 너무 소망이 있는 것은, 제가 여러분을 지금 일 년간 봤잖아요. 일 년 만에 많이 힘이 빠졌어요. 할렐루야. 점점 더 힘이 빠지실 것입니다.
자, 아브라함 봤으니까 이제 또 이 유대인들의 자랑 야곱입니다. 이스라엘 지파의 시작이잖아요. 열두 지파가 야곱 때문에 생기는 거잖아요. 야곱의 열두 아들이 열두 지파가 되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야곱의 인생은 어땠습니까? 유대인의 자랑, 야곱의 인생은 어떠했습니까? 야곱은요, 처음 시작은 육적인 충동으로 시작했어요. 장자권은, 장자권을 받으면 재산의, 아버지의 재산의 삼분의 일을 갖거든요. 그러니까 그 욕심에 장자권을, 축복권을 받은 것이에요. 그런데요, 그때부터 시작이었죠. 그때부터 고난이 시작이었죠. 어머니가 삼촌한테 가라고 했어요. 자기 오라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오라버니가 설마, 설마 내 아들을 함부로 대할 것인가 해서 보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아니었죠. 삼촌한테 이십 년간 눈탱이를 맞았죠. 정말 이십 년간, 이십 년간 삼촌이 잡아놓고 계속 사기를 쳐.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여러분, 야곱이 얼마나 멸시를 받았느냐. 자기 딸 준다고 해놓고 둘째 딸을 주고 물리지도 못하게. 참, 여러분, 그 레아의 이름 뜻이 삼촌 라반의 두 딸 이름이 레아와 라헬이잖아요. 레아가 언니죠? 네, 라헬이 동생이고, 레아의 이름 뜻이 뭐냐면 염소예요. 염소. 라헬의 이름 뜻이 뭐예요? 양이에요. 암양이에요. 염소는, 여러분 염소 키워보신 적 있으세요? 안 키워보셨어요? 어, 그, 아, 전 키워봤거든요. 염소는 사람을 이렇게 안 봐요. 이렇게 봐요. <laughs> 이렇게 봐요. 어, 그 레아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누가 안 데려가니까 그렇게라도 이렇게 넘겼던 것 같아요. 야곱이 얼마나 얼마나 놀랬을까요? 그것뿐입니까? 아내가 어쩌다가 보니까 네 명이 되었어요. 레아, 라헬, 그리고 그 종들 실바, 빌하. 와. 그리고 아들이 열두 명이에요. 맘 편할 날이 없어요. 어, 좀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저는 세 명밖에 없는데도 <laughs> 언제 크나 라는 생각이 있는데 열두 명, 와.
엄청나죠. 엄청나죠. 열두 명. 그리고요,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죽었다는 비보를 들어요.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그뿐입니까? 제가 여긴 적진 않았지만, 아, 그 야곱의 아내가 네 명이라고 했잖아요. 그 마지막에 빌하거든요. 빌하. 그 라헬의 시녀 빌하인데 장자가 누구예요? 루벤. 루벤과 빌하가 나중에 통간을 해요. 아, 그 꼴을 야곱이 나이 들어서 또 봐요. 야곱의, 여러분 야곱 축복받았습니까? 예, 성경은 야곱을 축복받았다고 말하지 않아요. 야곱은 일평생 평화롭게 보낸 적이 없어요. 그러면 야곱이 그렇게 사모했던 야곱의 장자 축복은 도대체 뭐란 말입니까? 성경은 야곱이 어떠한 복을 받았는지 고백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팔 절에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아멘. 여러분, 이거 우리 고백 아니에요? 야곱이 그렇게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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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얻은 것이 결국 우리가 고백하는 거랑 똑같은 고백을 했어요. 소망이 없어요. 자식도 믿을 수 없고 삼촌도 믿을 수 없고 그 수많은 인생 가운데 의지할 것이 없어요. 그래서 야곱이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바로 앞에 서가지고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았나이다? 험악한 인생을 살았나이다. 여러분, 성도의 삶에 험악함이 늘 있어요. 험악하죠. 우리 앞을 생각하면, 미래를 생각하면 답답하잖아요. 험악해요. 그런데 성도는 그 답답함을 말미암아, 그 심란하고 답답함을 말미암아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그렇게 고백이 되는 것이죠. 성도는 고난 가운데 구원의 문을 열 수 있는 그 키를 얻는 것만 같습니다. 야곱에게 축복은 영원한 본향을 얻는 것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구약은 어떤 책이에요? 그렇죠. 맞죠? 고, 여러분 인정되죠? 아브라함이 우리랑 똑같더니 야곱도 우리랑 똑같네요. 그렇게 유대인들이 사모하고 유대인들이 믿고 따르는 그 믿음의 조상들이 오늘날 우리가 믿는 신앙 고백과 똑같은 신앙 고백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벌써 이 두 분을 다루니까 구약이 좀 가까워지지 않습니까? 구약하고 좀 친해질 것 같죠?
신약의 성도들은 아브라함처럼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아갔습니다. 할렐루야. 신약의 성도들은 야곱처럼 하늘의 본향을 사모하며 살았습니다. 지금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하늘의 본향을 사모합니다. 우리는 지금 야곱처럼 여전히 하늘의 본향을 사모합니다. 성도는 은혜의 깊이가 더할수록 현실에 그래서 집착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성도는 시간이 지남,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세속과 즐거움을 누리지 못합니다. 점점 그러실 거예요. 이것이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 성도의 마음가짐인 것이죠. 그래서 지금 강단에서 여러분 세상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정욕을 버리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저는 걱정하지 않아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때가 되면요, 다 거룩하게 되어서 이제 주님 앞에 설 때쯤 되면 이 세상에 대하여 즐거움을 하나도 모르고 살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그러지 않을까요? 그렇잖아요. 자연인들은 죽을 때까지 정욕을 사모합니다. 제가 전에 얘기한 적 있잖아요. 우리 조용기 목사님께서 어느 회장님을 대략 누군지는 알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러나 이야기는 우리가 서로 안 하는 걸로. 어느 회장님, 회장님을 어, 그 회장님이 이제 곧 소천하실 것 같다 해가지고 조용기 목사님이 가셔서 마지막 가시는 길 전도를 하셨대잖아요. 회장님, 예수님 믿으셔야 합니다. 이제 구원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랬더니 조용기 목사님 말씀에 대꾸도 안 하고, 첫째 아들 어딨냐? 아버지 여기 있습니다. 유산 받으려고. 둘째 아들 어딨냐? 아버지 여기 있습니다. 셋째 아들 어딨냐? 아버지 여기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러면 공장은 누가 지키냐? 하고 돌아가셨대잖아요. 마지막까지 내 거, 내 거, 내 재산, 내 능력, 내 소망. 네, 이게 자연인들이죠. 그런데 믿음의 성도들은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첫째 어딨냐? 예, 여기 있습니다. 예수 믿어야 한다. 예수 믿어야 한다. 둘째 어디 있느냐? 여기 있습니다. 꼭 예수 믿어야 한다. 아마 여러분들은 마지막까지 전도하시다가 주님의 나라에 가실 게 틀림없어요. 왜냐? 성도에게 소망은 그밖에 없거든요.
손을 꽉 잡아주면서 어, 우리 같이 만나야 한다. 엄마는 아빠는 이제 천국 갈 텐데 내가 있는 곳에 와야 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하실 것이 분명해요. 왜냐? 우리의 소망은 그곳에 있기 때문이죠. 누구처럼? 아브라함처럼. 누구처럼? 야곱처럼. 할렐루야. 자, 한 면만 더 다루겠습니다. 유대인이 축복의 대명사라고 말하는 사람이 욥입니다. 왜냐? 욥은 어마어마한 부요를 누렸거든요. 마지막에 자녀가 다 죽었지만 그 자녀가 또 열 명을, 자녀를 열 명이 얻었고 또 재산도 다 두 배로 얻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으면 이런 축복을 받는다라고 고백을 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욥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욥기 십구 장에 보면 욥의 소망, 욥의 축복은 본인이 이런 축복을 받았다고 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욥은 빨리 이 육체 장막에서 벗어나기를 사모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그럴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빨리 죽고 싶다라는 말은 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하나님께 드릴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애착을 갖고 하루하루 사명자같이 살아내야 합니다. 그러나 빨리 이 육신의 장막을 벗어나고 싶다는 마음은 우리 마음에만 품읍시다. 눈빛만 봐도 알아요. 그래서 저는 신실한 권사님들에게, 신실한 권사님들에게 많이 들었어요. 제가 농담 삼아서 권사님 백이십 세까지 사셔야 합니다. 그럴 때 한 분도 좋아하는 분 못 봤어요. 아유 목사님 이게 무슨 말이냐고. 나는 빨리 주님 나라 갔으면 좋겠다고. 그런 고백 정말 많이 들었어요. 여기 계신 분들도 다 그런 고백 마음으로 하고 계시잖아요. 빨리 주님 뵙고 싶잖아요. 어, 빨리 이 연단의 끈을 끊고 주님 품에 안기고 싶잖아요. 아, 그러나 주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이 땅에 사명자로 끝까지 남는 것이에요. 주님이 내 호흡을 걷어갈 때까지 말이죠. 할렐루야. 중국의 가정교회에 있었던 일인데요. 한 여성 지도, 한, 한 여성 지도자가 고생을 고생을 너무 많이 했고 이제 칠십 세가 됐어요. 그 당시 평균 수명이 오십, 육십 대였대요. 그래서 본인이 칠십 세까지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정중하게 물어봤대요. 주님 이제 갈 때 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좀 데려가 주시면 안 됩니까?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너는 십 년을 더 살 것이다 그러시더래요. 얼마나 엎드려서 울었는지 모른대요. 아니 이제 좀 그만 좀 데려갔으면 좋겠다고 하, 그만 좀 데려가 달라고 고백하는데 십 년을 더 살라고 하니 아우, 어떡합니까? 그런데 어떻게 해요? 살라고 하면 사셔야죠. 우리가 또 마음속으로 주님, 이제 나는 주님 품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내게 세미한 음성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너는 백 세까지 살 것이다. <laughs> 그럼 어떻게 해요? 살아야죠. 그러나 우리 마음에 하늘의 소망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다는 것이죠. 욥처럼 말이죠. 내가 육, 욥의 유일한 소망이에요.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네. 욥은 고난을 통하여 영생을 그리워합니다. 구약과 신약은 메시지가 그래서 하나입니다. 구약과 신약의 모든 소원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요, 마태복음 팔 장 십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어? 구약과 신약은 하나네요? 다 한 곳에서 만나네요? 그 천국, 여러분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천국은 금 깔리고 노래가 있고 행복한 그런 곳이 천국이 아니라 우리 주님 계신 곳이 천국이에요. 그래서요, 구약의 대표 아브라함, 이삭과 야곱을 우리는 어디에서 만나요? 예수님 안에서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는 찬양이에요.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아시는 분은 같이 부를래요? 내 아버지 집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거기 기쁨 있는 곳. 이 절도 여러분 아시나요? 예수님도 거기 계시고 먼저 간 성도 거기 있겠지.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거기 기쁨 있는 곳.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이 주님의 품을 그리워했고, 야곱이 주님의 품을 그리워했고, 욥이 주님의 품을 그리워했습니다. 우리도 아브라함과 야곱과 욥처럼 주님의 품을 그리워합니다. 그러한 것을 적어놓은 것이 성경이니 신구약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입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구약과 신약을 사랑하게 하시고 성경을 사랑할수록 우리의 본향을 사랑할 수 있는 거룩하고 경건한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